안녕하세요, 황현빈입니다. 아, 지금부터 한방에 끝내는 근로복지공단 실전 모의고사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오리엔테이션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시험에 대해서 우리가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가 부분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 채용 예정 인원 표를 그려놨는데 뭐 크게 의미가 있는 건 아닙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제 뽑는 구성 인원이 대부분 어느 쪽에 가 있더라, 여기 일반직 육 급 요쪽에 가 있더라라는 거죠. 그것은 이제 우리가 필기 시험을 볼 때 총 백 문제를 풀어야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라는 것, 어, 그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상대적으로 뭐 심사직이라든가 전산직 같은 경우는 이제 적어요. 물론 이제 저희 책이 이 전체 통합, 그러니까는 통합하는 특별 모든 직군에 상관없이 다 통합한 그런 문제집을 추구하고 있지만은요. 어, 대부분 이제 전공까지 다 여러분들이 봐야 하는 그런 어, 해당 사항이 있더라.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풀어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간단하게 얘기했습니다. 뭐 채용형 인턴이다라고 했던 것은 단계가 하나 더 있다라는 얘기고, 얘기죠. 어, 채용 후에 이제 인턴으로 근무한 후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정직원으로 전환하겠다. 사실 뭐 딱히 그렇게 높다라고는 볼 수는 없는데요. 굉장히 그 높은 경쟁률을 뚫고 여러분들이 들어가셨음에도 불구하고 또 한 번의 관문이 있다라는 것, 아, 약간 찝찝합니다. 음, 여러분 그래도 최선을 다하셔야 되겠죠. 자, 요 얘기를 이제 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필기 전형 기준인데요. 엔씨에스 직업기초 능력하고 엔씨에스 직무능력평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어, 보시게 되면 직업기초 능력 네 가지 항목 중 항목을 가지고 칠십 문항을 내고요. 그 다음에 직무 수행에 필요한 기초 지식평가 항목을 삼십 문항, 그래서 총 백 문제를 풀게 되죠. 여기 시험 시간을 보면은 뭐 백이십 분 이렇게 나와 있지만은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딱 그 시험 치는, 시험 치는 시간, 그것만 딱 보자면요. 지난번 시험 기준으로는 백 분 정도 이렇게 주고 나서 이렇게 풀라고 했었어요. 그러니까는 평균적으로는 한 문제에 한 일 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씨에스 직업기초능력이 열 가지 항목 중에서요, 열 가지 영역 중에서 제가 뭐 여기저기서 항상 강조했던 요 네 가지, 아, 자원관리나, 아, 수리, 자원관리나 수리나 뭐 거의, 거의 같다 이렇게 봤었을 때 결국은 의사소통, 수리, 문제 해결 이 주된 세 가지 영역에서 출제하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만 출제하고 있고요. 핵심적인 부분만 출제하고 있다라는 것은요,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문제를 풀 때 여러분 그 칠십 문제를 이 구성으로 풀게 되면요, 이 구성 하니까 꼭 홈쇼핑 같은데 어쨌든 이 구성으로 칠십 문제를 풀게 되면요, 이거 굉장히 피곤합니다.
집중력이 끝까지 유지될 수 있을지 어, 좀 애매할 정도로 그러한 이제 문제 구성들이에요. 왜냐하면 의사소통 능력도 편안한 것도 아니죠. 뭐 물론 뭐 단순한 독해가 있긴 하지만 문제 해결 능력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세트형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많습니다. 그 다음에 수리나 자원관리, 여기서 이제 수리 같은 경우는 주로 자료 해석 중심으로 출제가 되죠. 일반적인 우리가 응용수리 이런 비중은 매우 미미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원관리를 내겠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문제 해결의 어떤 세트형 구성으로 가겠다 내지는 저 문제 하나만 좀 복잡한 유형으로 주겠다 이런 의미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문제의 난이도가 이렇게 높은 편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집중력을 끝까지 유지해야 되는 시험이다, 이런 말씀을 하나 먼저 드리고요. 두 번째, 직무능력평가, 이른바 이제 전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음, 약간 이제 포인트가 다른 회사들의 어떤 전공 시험하고 포인트가 조금 다릅니다. 뭐냐면은요, 굉장히 상식적인 문제들이 많다라는 거죠. 삼십 문제 밑에요, 법학, 행정학, 경영학, 경제학, 사회복지학 뭐 이렇게 다섯 가지 영역을 내긴 했습니다. 사회복지학을 넣은 것은요, 어, 진짜로 무슨 사회복지학이라기보다는 이제 복지와 관련된 개념들이죠. 결국은, 어, 공단의 어떤 업무와 관련된 그런 개념들을 알고 있는가를 몇 가지 묻는 이런 경우고요. 나머지들 법학이나 경영학, 경제학 이쪽에는 거의 상식 수준의 문제들이 출제가 됩니다. 한 가지 지금 기존에 이제 지난 시험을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난 시험을 기준으로 뭔가 이론적 베이스가 필요했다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은 거의 이제 행정학 정도였거든요. 뭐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사실은 이제 법학, 경영학, 경제학의 어떠한 이론적인 베이스를 우리가 마치 어떤 상식처럼 공부하거나 상식처럼 알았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을 수도 있고요. 또 그 말은 또 다른 표현으로 하면은 행정학에 대해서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접근할 일이 거의 없었다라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행정학에서 어떤 이론 문제가 나오게 되면요, 이것은 매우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고요. 어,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해서 내가 공무원 시험 보려고 행정학 준비해왔다, 이 정도의 문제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부분은요, 어, 여러분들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그렇다고 뭐 너무 겁을 먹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아, 많은 부분, 많은 지원자들 사이에서 행정학을 어떻게 전공처럼 내지는 공무원 시험 준비하듯이 준비하는 경우는 별로 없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저런 문제들이 나오더라도요, 여러분 뭐 내가 다른 거를 다 커버를 하겠다, 뭐 이 정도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요 삼십 문제는요, 어, 시간을 그렇게 많이 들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뒤에서 우리가 고득점 전략할 때 다시 한번 조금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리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백 문제를 쭉 푸는 것. 전체적으로 시험을 볼 때 우리가 집중력의 문제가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아, 그냥 핵심적이고 어려운 문제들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여기서 필기시험에 대한 부분은 뭐, 어, 다른 것은 필요 없고요. 자, 요게 중요하죠. 요게. 요것 때문에 요 표를 집어넣어놨습니다. 공기업에서 필기시험에 갖는 의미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제 강의를 들었다면 아시겠지만 이건 상대평가죠. 상대평가라는 것이요, 굉장히 이게 무서운 시험이에요. 왜냐하면 몇 점 이상 맞으면은 일단은 된다가 아닌 거죠. 내가 아무리 점수가 높아도 나보다 점수가 더 높은 사람이 있으면 나는 안 되는 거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이것은 순위 게임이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순위. 최종 예정, 최종 선발 인원이 예를 들어서 백 명이었다. 백 명이라고 하면요, 이 필기 시험에서 이백오십 명을 뽑는데 여러분 서류 전형에서 몇 명을 뽑아서 들어왔을까요? 천 명을 뽑아서 들어왔습니다. 서류 전형에서 최종 선발 예정 인원의 열 배수를 뽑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경쟁률이 어떻게 된다? 필기시험 경쟁률이 사 대 일이다. 뭐 최근에 들어보던 경쟁률 중에서 좀 낮아 보이긴 하는데 사 대 일이라는 것은 그냥 간단합니다. 내 앞, 뒤, 옆 두 명, 네 명을 떨어뜨려야 된다. 이거예요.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들이 시험에 대한 자세를 말씀드리기 위해서예요. 어, 내가 그냥 적당히 공부하면 되겠지, 내가 모의고사 몇 개 보고 문제집 몇 개 보고 가서 풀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면요, 여러분 들어가는 그 시점부터 이미 질 수가 있어요. 내가 이, 이 시험을 반드시 붙겠다. 즉 나는 네 명을, 경쟁자 네 명들을 떨어뜨리고 내가 붙어야 한다. 이 생각을 하고 계신다라면은 여러분들이 이 시험을 준비할 때 얼마나 긴장하고 집중해서 준비하셔야 하는가, 그리고 시험장 들어가서 얼마나 집중하셔야 하는가, 이것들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나의 실력이 일정 수준 이상 될 것 같아. 나 남들보다는 잘해. 이 정도 가지고는 여러분 택도 없을 수 있다라는 것, 그것 때문에 이러한 그 숫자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들을 가지고 여러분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서 이것을 말씀을 드렸어요. 자, 다음 고득점 전략. 여러분들이 제일 귀를 쫑긋 세우실 것 같은데요. 뭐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뾰족한 건 없습니다. 굉장히 원칙적인 것을 말씀드리는데요. 원칙적인 것을 잘 지켰을 때 여러분 고득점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고득점은 당연히 뭐겠어요? 음, 합격하는 그 점수를 얘기하는 거죠. 그냥 우리가 토익 점수 높아요 이런 거하고는 좀 다릅니다. 자, 당연한 얘기들을 굉장히 당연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연습도 실전처럼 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생각보다 실전 같은 연습을 하지 않아요. 무슨 뜻이냐면은 앞에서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백 문제 백 분이잖아요. 백 문제 백 분이면은 이것을 그대로 한번 해보기가 사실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꽤 많은 학생들이요, 그냥 적당히 풀어요. 아, 한 시간 동안 여기까지 풀어보고 그 다음에 또 시간 나면 여기까지 풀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그래서 나 풀어봤다 라고 하는데, 여러분 시험이라는 것은요, 공부하는 거하고 문제 푸는 거하고 달라요. 내가 알고 있는 거하고 문제 푸는 거하고 다르듯이. 그렇기 때문에 내용을 공부하는 거 당연하지만은 시험에 대한 적응력을 키우는 것, 대비하는 거, 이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고등학교 때 왜 그렇게 수능 모의고사를 봤겠어요? 심심해서? 아닌 거예요. 여러분이 부지불식간에 그 긴 시험에 익숙해진 과정이 바로 그 모의고사 과정이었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연습도 실전처럼, 실제 실전, 실전처럼 시간을 정확하게 푸세요. 재고 푸세요. 만약 내가 좀 많이 알았어. 많이 알아가지고요, 시간이 남았어. 나 끝까지 다 푸는데 칠십 분 걸렸어 라고 해서 칠십 분에 스톱하지 마세요. 처음부터 다시 보세요. 놓친 거 있나 없나. 즉 뭐예요? 여러분들이 백 분이라는 시간 동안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그 훈련을 해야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문제 어떻다고 했어요? 생각보다 집중하기가 쉽지 않은 문제들의 구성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집중력 한 번 놓치게 되면요, 순간 놓치게 되면 그대로 와장창 나갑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백 분 동안 실전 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해야 된다, 이것이고요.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서 뭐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시험이다 라고 돼 있으면요, 실제로 그렇게 하세요. 점심 먹고 시작해서 두 시부터 푸세요. 두 시부터 뭐 두 시간 푸는 게 아니고 백 분 딱 잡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두 시에 딱 시작해가지고 한 시, 아, 세 시 사십 분까지 딱 이렇게 푸시고 한번 보세요. 그럼 나의 컨디션도 파악할 수 있어요. 아, 내가 지금 점심 먹고 이거 집중하기가 힘들구나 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회 풀 땐 점심 굶고 풀어야지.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의, 최대한 실전과 맞는 환경 속에서 풀도록 이렇게 연습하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적절한 시간 배분. 이거 중요합니다. 또 요 얘기로 가는데요. 칠십 문제와 삼십 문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을 끊어서 끊어서 풀지 않죠. 끊어 끊어 풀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시간 배분을 잘하게 되면 훨씬 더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이 전공지식 삼십 문제를 푸는데요. 그냥 평균적으로 여러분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진짜 빠른 사람들은 십 분이 안 걸릴 수 있어요. 내가 읽기가 조금 느리다라고 해도 십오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것은 문제가 쉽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문제가 쉬운 것이 아니라 내가 이것을 안다 모른다를 판단하는데 그닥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십 분 정도를 할애한다. 그럼 나머지 이십 분에 해당되는 것은 어느 쪽으로 가져와야 된다? 이쪽.
직업기초능력평가 쪽으로 가져와야 됩니다. 엔씨에스 문제 여러분 그냥 간단합니다. 이거 어려워가지고 문제 푸는데 십 분 걸리는 거 이런 거 없어요, 거의. 다만 뭐는 있어요. 자료가 너무 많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읽고 나니까 십 분 걸렸어요. 이런 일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그냥 공통적인 문제점이에요. 모든 시험에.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직업기초능력평가에 시간을 많이 배분할수록 여러분들이 보다 차근차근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다는 것. 그래야 심리적으로도 안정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 배분을 잘 하세요. 문제 푸는 순서에 대해서는 뭐 제가 특별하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만약 저라면, 저라면 그냥 이거 금방 풀어치우고 이쪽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것은 여러분 개인의 상황에 따라 가지고 어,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뭐는 기억하자. 이쪽에 시간을 더 많이 가도록 문제를 풀어야 한다라는 것, 그것은 당연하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어, 꼭 유념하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진짜 당연한 얘기 하겠습니다. 기본 영역에 충실해라 라고 하는 것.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엔씨에스에서 가장 핵심적인 영역만 나오더라 라는 겁니다. 자, 앞에서 시험 봤어요. 시험 봐가지고 내가 백 문제 중에서 팔십 개 맞고 이십 개는 틀렸다 라고 했었을 때 연습을 실전처럼 해놨다라고 해서 점수도 실전처럼 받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죠? 얘와 얘를 다 리뷰하는 거죠. 얘와 얘를 리뷰한다는 것은 틀린 게 왜 틀렸고 내가 무엇을 놓쳤는가는 당연하겠죠. 당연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거 있어요. 맞은 건 내가 왜 맞았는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이거 내가 지금 정확하게 판단하고 맞은 건지 아니면 얼떨결에 곁다리 짚혔는데 맞은 건지, 문제가 그냥 어, 여기까지 생각 안 해도 풀 수 있게 해서 맞은 건지 또는 실수로 맞은 건지 찍어서 맞은 건지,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리뷰해야 됩니다. 그 과정에서 뭘 하라는 거예요? 기본 영역을 다시 한번 복습하라는 뜻입니다. 이쪽은요, 아무리 아무리 많이 해놓는다고 해도 부족함이 없어요, 사실은. 하지만 그 연습한 만큼 어떻게 됩니까? 시간을 단축시킨다라는 것은 이것은 진리예요, 진리. 엔씨에스는 그냥 간단합니다. 얼마나 많은 분량을 내가 읽어낼 수 있는가. 정해진 시간 내에 얼마나 많은 분량을 읽어낼 수 있는가에 엔씨에스의 성패가 달려있다라는 부분 아시겠죠? 그래서 기본 영역 충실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도 활용해라. 연습 문제를 푼 걸 활용하고, 부족한 부분이 있다, 내가 잘 모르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이쪽으로 돌아가서 복습을 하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밑바탕이 튼튼해지고요. 밑바탕이 튼튼해져야 여러분들 말 그대로 뭐 할 수 있다? 고득점, 즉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은 단계에 위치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언뜻 보면 뭐 여러분들은 막 이거 하면은 다 고득점 뭐 이런 것들을 바라셨을 수도 있겠는데, 어, 직업기초능력평가, 직무수행능력평가에 그런 건 없습니다. 다만 이런 기본적인 요소들을 얼마나 여러분들이 잘 쳐내느냐, 잘 해내느냐에 따라 가지고 달라질 거다. 아, 이것으로 고득점 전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문제가 뭐 총 이백 개 정도 되는데요. 그것들을 다 풀 수도 없고요. 두 번째는 음, 또 겹치는 문제들도 있습니다. 유형만 달라지는 거. 자, 그래서 어, 실전 모의고사 해설 강의에서는요, 직업기초 능력에서는요, 언어, 즉 일반적인 독해 이런 것들, 우리가 말하는 그냥 장문 독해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 어휘 이런 문제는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것들은 여러분이 그냥 충분히 읽어보시고 해결, 어, 혼자 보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서 빼고요. 어, 주로 이제 자료 해석 중심, 수리에서는 자료 해석 중심, 그 다음에 어, 의사소통 능력에서는 이른바 공문서 독해죠. 공문서를 가지고 요거 다 합치면은 결국 이게 그 문제 해결의 로직이 되는 겁니다. 문제 해결도 결국은 자료를 통해서부터 시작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 얘기하면 자료 해석하고 문제 해결 세트 중심으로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원관리 같은 경우도 결국은 뭐가 됩니까? 자료 해석하고 계산이 돼요. 자료 해석하고 계산. 자료 자체가 어떤 통계 자료의 형식이 아니라 어떤 표의 형식으로 어떤 구체적인 숫자를 넣어줬을 뿐이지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형태로 하다 보면은요, 뭐 대략 삼분의 이 정도 풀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직무능력 평가는 될 수 있으면 모든 문제를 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일 회 같은 경우는 실제 기출문제를 가지고 이제 재구성, 기출문제의 주제죠. 기출문제 공개가 안 되니까 그 주제를 가지고 재구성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다 다뤄볼 겁니다. 이 회도 마찬가지죠. 직무능력 평가는 될 수 있으면 어, 뭐 다른 뜻은 아니에요. 워낙 범위가 방대하거든요. 워낙 범위가 방대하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공부해야 될지도 잘 모르는 이 상황인데, 여기 나온 것과 관련된 주제만큼이라도 이해하고 가자. 그러면 이제 더 조금이라도 아무래도 확률이 높아지겠죠. 이제 그런 측면에서 좀 될 수 있는 많이 살펴보겠고요. 이런 쪽은 핵심 문제 위주로 이제 이 회에 오게 되면 또 만약 일 회하고 유형이 똑같고 숫자만 바뀌었다라는 문제들 같은 경우는 뭐 또 이렇게 풀어볼 필요는 없을 것 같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형태로 주요 문제 중심으로 어, 영역이 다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뭐 그렇다고 많이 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될 수 있으면 많은 문제를 살펴보긴 할 텐데 주요 문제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에 들어가겠습니다.